이러한 어떤 다들 정의에 관한 생각들을 종합해보면 하나의 개념으로, 하나의 문제의식으로 다들 모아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분배 문제이죠. 사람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분업에 참여해서 모두 다 같이 풍요롭게 살자는 대해서는 모두 다 의견이 일치되지만 그 생산물을 분배하는 문제에 관해서는 의견이 분분하게 돼요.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이죠. 어떤 사람들은 욕심이 많아서 하나라도 내가 더 갖기 위해서 분배를 더 많이 받는 이론을 주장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당연히 다툼이 있을 수밖에 없고요. 심지어 공정한 의견, 공정하다고 생각될 수 있는 분배 의견 사이에서도 무엇이 합리적인 것이냐에 대해서는 의견이 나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조금이라고 조금 나눠 갖자라는 의견 공정하잖아요. 또 많이라고 많이 나눠 갖자는 의견, 이것도 공정해요. 어떤 게 합리적일까요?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죠. 건강한 사람은 많이 일하고 많이 갖겠다고 그럴 거고요. 뭐 등등 그렇습니다. 또 분배 기준을 나눌 때도 개인의 선호도를 중시해서 분배하자라고 하는 이 이론도 굉장히 합리적이죠. 반면에 우리가 함께 모였으니까 사회 공동체의 가치를 기준으로 분배하는 것이 옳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이 양자는 모두 다 공정성을 가지고 있어요. 어떤 것이 합리적일까요? 어려운 문제입니다. 인간 세상에서 분배 방식은 다양할 수밖에 없고요. 그 선택에서 사람들이 분쟁, 다툴 수밖에 없어요. 인간은 사회 속에서 분배 문제를 놓고 서로 고민하고 어려움에 처할 수밖에 없어요. 합리적인 분배는 뭐냐? 또 어떤 분배가 사회 구성원 전체에게 공평하냐, 올바르냐, 또 올바른 분배 기준이 무엇인가, 이런 등등의 문제가 거듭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 분배의 올바름을 우리가 정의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사회에서 함께 같이 살면서 각자 각자 자기의 분업에 참여하고 분업을 통해서 생산된 것을 어떻게 분배하느냐, 어떻게 분배하는 것이 사회적으로 합당하냐라고 하는 이 문제가 바로 정의 문제이죠. 나의 관점에서 볼 때 내가 맡아야 될 업무는 뭐냐, 또 나에게 돌아올 몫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거예요. 사회 속에서 모든 사물이 다 같이 참여했으니까 나의 것, 너의 것, 내 몫, 너의 몫, 이것을 구분하고 그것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구분해주고 분배할 것인가, 이 문제, 이것을 정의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정의 개념을 이렇게 분배 문제를 두고 정의 개념이라고 그러니까 약간 좀 의아할 텐데, 일단 의아한 문제를 하나씩 하나씩 이제 풀어나가 봅시다. 먼저 풀어나갈 것은 분배 문제가 바로 정의 문제라고 생각한 것은 바로 선생님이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선생님들 물론 열심히 연구해 보니까 결국 법적 정의는 결국 분배 문제일 수밖에 없다라는 결론을 얻었지만, 이 결론을 얻은 것이 이런 것이 선생님뿐만 아니고 이미 오래전부터 확립된 생각이라는 것도 선생님 또한 독서를 통해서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됐죠. 플라톤의 말부터 볼까요? 판결의 기준이 무엇일까? 국민 각자가 자신의 역할에 충실한지 충실하지 않은지, 남의 것을 넘보고 빼앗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근거로 삼아야 할 것 아니냐? 그렇다면 자신의 것을 잘 지키고 자신의 맡은 바를 일을 잘 수행하는 것이 정의라는 것에 합의를 본 셈이네 라고 이렇게 이제 대화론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고대 그리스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진작부터 분배 문제가 정의 문제라고 분명하게 얘기해주고 있어요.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의 문제의 문제의식 자체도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정의 문제가 무조건적으로 올바른 것을 다 의미하는 건 아니다. 올바른 거에 대한 거에 여러 가지 대상들은 많은데 우리의 이웃에 대한 관계에서 올바른 것을 생각하는 것이 정의다라고 이렇게 논의를 시작했다고요. 그러면서 그는 우리가 가지는 재화, 또 사람이 이제 공급하는 용역 서비스 등을 포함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는 우리 선이라고 그러고, 선, 착할 선인데 이제 좋아한다라고 이렇게 봅시다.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은 악이라고 이렇게 한번 정의해 보면은 사회 구성원들이 각자 선과 악을 어떻게 공평하게 분배하는 것이 옳은가? 이 질문이 바로 정의다 이렇게 접근했어요. 그래서 정의를 이렇게 설명하자 아리스토텔레스는 정의는 함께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나눌 수 있는 것들의 분배에서 성립한다. 이러한 분배에서는 한 사람이 다른 사람과 동등하지 않은 몫을 가질 수도 있고 동등한 몫을 가질 수도 있기 때문이다. 정의는 부정한 사람은 욕심이 많으니까 자기를 위해서 선을 많이 가지려고 마음을 쓸 거고, 이런 사람이 이득을 본다면 다른 사람은 손해를 보고 있는 거 아니냐. 그런 욕심 많은 사람의 행동은 부정하다고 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결국 정의는 뭐냐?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의에 대한 어떤 개념 정의, 최종적인 결론입니다. 정의로운 것은 중간이자 동등한 것이다. 당사자들이 동등함에도 불구하고 동등하지 않은 몫을 가져간다든지 혹은 동등하지 않은 사람들이 동등한 몫을 분배받게 되면 바로 거기서 싸움과 불평이 생겨난다.
부정의를 행하는 것은 너무 많이 가지는 것이며 부정의를 당하는 것은 너무 적게 가지는 것이다. 정의로운 사람은 사람들 사이에서 분배할 때 비례에 따라 동등하게 배분한다. 이와 같이 얘기해서 아리스토텔레스의 정의 개념이 분배의 올바름임을 우리가 바로 인식할 수 있죠. 그 이후에 근대 철학, 현대 철학으로 다 쭉 넘어오면서 정의를 논하는 다른 철학자들의 생각은 어떠냐? 결국 이들 철학자의 생각이 다 사회 속에서 어떻게 올바르게 분배할 것인가를 그 주된 쟁점으로 잡았다는 거예요. 일단 자유시장주의를 주장하는 철학자들은 시장에서 분배하는 것이 최상의 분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시장에서 자유롭게 개인들이 거래하는 방식으로 분배하는 것이 최상의 것이다. 그런 분배를 우리가 정의롭게 봐야 된다. 그러면서 그대로 우리가 법의 시장주의를 옹호하는 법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이죠. 그러니까 이런 입장에서 볼 때는 사유재산을 강하게 보장하고 그것을 거래하는 시장을 자유롭게 방임해두고 국가가 쓸데없이 시장이나 국민생활에 규제하러 들어가고 개입하는 것은 안 된다. 자유방임주의가 올바른 국가의 태도이다라는 입장을 취하게 되죠. 이것도 분배 문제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 뒤에 나온 문제가 이제 철학자들이 공리주의죠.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 될 수 있도록 분배하는 것이 정의다 이런 생각이에요. 따라서 시민과 입법자들은 우리가 이 정책에서 얻은 이익과 그리고 이 정책을 통해서 잃게 되는 총 비용을 빼고 나서 뺄 때 다른 정책을 펼 때하고 국민들이 어떻게 더 많은 행복을 얻을 것인가, 이런 걸 기준으로 정책을 펴야 된다. 다시 말해서 정책 법의 올바른 분배를 어떻게 찾을 것인가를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으로 찾아야 된다라고 제시한 거죠. 공산주의는 어떤가요? 자유지상주의로 갔더니 프롤레타리아들이 부르주아 계급의 노예가 돼버렸다. 국가의 노예가 됐고 기계, 감시자, 부르주아 공장 주인의 노예가 돼버린 거 아니냐. 이건 왜 그러냐. 분배를 잘못됐기 때문에 그런데 그 분배의 근원은 어디에 있는가? 지금까지 사적 소유를 보호하고 보장했던 그런 자유지상주의의 그 제도가 문제다. 그러니까 그 사적 소유를 완전히 파괴해야지만이 새로운 분배가 이루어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죠, 막스는. 최근에 현대에 들어와서, 현대 국가에 들어와서, 물론 다 공리주의 이후 공산주의 이론 논의 또 내지는 이런 이론들이 다 현대적인 이론이지만, 최근에 가장 그 정의에 관해서 가장 인기 있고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올바르다고 생각하는 정의론이 존 롤스의 정의론이죠. 거기에서 롤스는 이런 생각했어요.
이미 사람들이 가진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못 가진 사람도 있고 예쁜 사람 또 덜 예쁜 사람 또 건강한 사람 약한 사람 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뭐 이런 거죠. 이런 큰 차이가 있으니까 이런 차이를 두고 이 사람들 보고 정의를 찾으라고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자기 입장에서 정의를 찾게 된다. 그런 정의는 어차피 불공정하니까 원초적으로 평등한 상황, 다시 말해서 내가 부자인지도 모르고 가난한 것도 모르고 예쁜 거 또 덜 예쁜 거 또 내지는 또 건강한 거 덜 건강한 거 이런 거 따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것을 존 롤스는 무지의 장막의 상태라고 얘기했어요. 이런 상태에서 정의를 논의해서 모두가 동의할 수 있는 분배 원칙을 찾아낸다면 그것이 정의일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그렇게 찾아보자라고 하면서 두 가지 원칙을 제시했는데 첫 번째 것이 평등한 자유의 원칙이다. 다시 말해서 시장주의하고 비슷하죠. 각자 원하는 대로 각자가 주체가 돼서 평등하니까 주체가 돼서 자유롭게 자신이 원하는 거래로 분배하는 원칙이 그것이 공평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그러나 이러한 거래를 하다 보면은 빈부격차가 생길 수밖에 없다. 두 번째 원칙이 있다라는 거죠. 제2원칙은 사회적 약자에게 혜택이라도 돌아가도록 차등의 원칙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지금 평등한 자유의 원칙과 차등의 원칙 두 개가 있는 것을 정의다라고 이렇게 얘기했죠. 결국 이러한 어떤 다들 정의에 관한 생각들을 종합해 보면 하나의 개념으로 하나의 문제의식으로 다들 모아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분배 문제이죠. 분배 문제. 좋은 것 나쁜 것을 서로 어떻게 나눠 가질 것인가? 나의 것 너의 것을 어떻게 나눠 가질 것인가? 이 분배에 관한 문제를 다들 정의의 문제로 논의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이제 이 강좌에서는 이런 철학자들의 생각을 일일이 검토할 생각은 없어요. 왜냐? 여기서 확인하는 것은 우리 법질서가 현재 추구하는 정의이고요. 우리가 논의하는 것은 이때 정의란 것이 다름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 열심히 분업에 참여하고 분배에서 생기는 문제를 지금 법이 다루고 있다. 바로 요 대상만 정확히 인식하는 것으로서 충분하다고 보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그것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합니다.